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올 일 년 동안 함께 공부를 하게 된 수학 선생님이에요. 자세한 소개는 만나서 하도록 하고요. 먼저 수학 공부하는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타깝지만 지금 이렇게 화면으로 만나서 수업을 하게 되어서 네, 어려운 점도 있지만 너무 감사하게 생각이 됩니다. 모두 학교에서 수업할 때까지 건강을 잘 챙기기 바랍니다. 그러면 수학 공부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목표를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래에 있는 사항들은 여러분이 한 번씩 읽어보면 좋겠고요. 어, 대략적인 것만 정하고 설명하고 넘어갑니다. 두 번째, 어, 목표 점수를 구체적으로 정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예전에 자신의 점수보다 조금 높게 잡아서 구십 점이나 구십오 점 이렇게 잡아도 좋고요. 자, 세 번째는 학습하는 시간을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열 문제를 푼다거나 한 시간 공부하기 등 예, 그렇게 하면 좋겠죠. 또 매일 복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그날그날 배운 것은 아, 이게 어떻게 되었지? 하면서 정확하게 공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자신이 선생님이 되어서 가르치기를 하는 방법을 강추합니다. 다섯 번째는 문제지를 정해서 한번 풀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교과서가 먼저입니다. 육 번 인터넷 학습할 때 보통 네, 인터넷은 네, 수학 강의는 개념만 듣고 그 다음에 문제는 스스로 풀면 좋습니다. 그래서 개념만 예, 들으면 되기 때문에 십 분 남짓 보고 나머지는 스스로 하다가 안 되면 다시 보면 좋습니다. 그리고 문제를 풀고 나서는 반드시 맞았는지 꼭 확인하는 것이 네, 자신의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겠죠. 또 틀린 것은 반드시 오답 정리하는 것을 네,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여덟 번째, 하루하루 자신에게 열심히 한 자신에게 칭찬의 멘트를 보내는 겁니다. 최양평, 오늘 너무 열심히 했어. 멋있다. 또는 김양평, 오늘 너무 힘든 날인데도 잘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의 수학 수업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 수업 진행에 관하여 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수업 진행은 학습터의 첫 번째, 학습터에 올라와 있는 동영상을 봅니다. 두 번째는 그 해당 페이지 문제를 노트에 풀이 과정과 답을 작성합니다. 문제는 쓰지 않아도 됩니다.
예를 들어 십이 페이지 문제 일 번에 일 번 쓰고 식과 답을 작성합니다. 삼 번 맞았는지 확인하고요. 맞은 경우에는 동그라미, 틀린 경우에는 오답 정리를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머스트입니다. 어느 경우에 틀렸는지 확인하시고 다음부터 틀리지 않도록 주의하면 되겠죠? 자, 네 번째, 일주일의 마지막 수업이 끝난 후에는 일주일분 푸른 노트를 사진으로 찍어서 수학 과제방에 올리면 됩니다. 올 한 해 수학 공부를 함께 열심히 재미있게 하도록 합시다. 아자아자 화이팅! 네, 다른 친구들의 공부 방법이 궁금합니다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비에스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나와 있으니 또 유튜브에도 많이 나와 있죠. 네, 보면서 여러분 공부에 도움을 받기 바랍니다. 자, 그럼 수학 준비, 수학 공부할 준비가 되었나요? Are you ready? Yes. 자, 그러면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